네, 오늘은 바로 그 어저께입니다. 내일은 민족 대명절인 설날이죠. 모두들 꿀같은 설 연휴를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설날하면 어렸을 적 아빠 차를 타고 할머니 댁에 내려갔던 기억이 떠오르는데요. 주차장이 되어버린 도로 위에서 뻥튀기를 먹으면서 7시간이 넘게 엉금엉금 기어야 겨우 도착을 할 수가 있었죠. 아이들은 세뱃돈을 받을 생각에 복주머니를 들고선 딸랑딸랑 잔뜩 신이 나 있고, 오랜만에 얼굴을 보는 어른들은 반가운 마음에 술잔을 기울입니다. 차례를 지내면서 전을 부치는 집도 있고요. 자식과 손주에게 맛있는 것을 해먹이고 싶은 어른들이 떡국에다 갈비찜에다 아주 상다리가 부러져라 음식 솜씨를 발휘하는 날이기도 하죠. 명절 음식에는 역시 막걸리나 청주를 많이 마시게 되지 않나요? 그런 의미에서 원래도 맛있지만 알고 마시면 더 맛있는 술의 세계, 오늘의 술은 우리나라 전통주입니다. 술쟁이들은 우리나라 전통주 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세요? 막걸리? 청주? 소주? 네, 전부 정답입니다. 특히 막걸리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역사가 오래된 민속주로 탁주라고도 부르는데요. 조선시대는 물론이고 그 이전 고려시대, 삼국시대에도 탁주를 빚어 마신 기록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탁주를 비롯한 전통주를 만들 때는 먼저 꼬들꼬들하게 찐 쌀에 누룩을 부수어 섞은 다음 이것을 물에 담가둡니다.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기다리면 밥알이 완전히 발효되어 가라앉는데요. 술이라고 불릴 준비가 거의 다 된 이 상태를 술덧이라고 부르죠. 술덧에서 맑은 부분만 떠내면 그건 청주가 됩니다. 연노랑의 맑고 투명한 색에 달큰한 감칠맛이 나고 도수는 13도에서 18도 정도가 되죠. 청주를 거르고 남은 찌꺼기인 술지게미에 물을 섞어서 천으로 걸러낸 술을 탁주 혹은 막 걸렀다 해서 막걸리라고 하는데요. 물을 섞는 정도에 따라서 도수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4도에서 10도 정도의 낮은 도수로 마시고요. 그리고 떠낸 청주를 소주꼬리로 증류하면 이제 전통 소주, 증류식 소주가 완성이 됩니다. 증류를 거치면서부터는 20도 이상의 높은 도수의 술로 즐길 수가 있게 되죠. 아, 참고로 동동주는 청주와 막걸리의 중간쯤 되는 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발효가 살짝 덜 끝나서 아직 밥풀이 술덧 위에 동동 뜬 상태에서 퍼낸 술이라 동동주라고 부른답니다. 예로부터 성격이 급했던 우리 조상님들이 술이 완성되기 전에 한두 바가지씩 떠마시면서 유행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뭐 믿거나 말거나지만 썩 없는 이야기 같진 않죠?
제사를 지내면서 술이 빠질 수가 없기 때문에 1년에 제사를 몇 차례나 지냈던 유교 문화의 조선시대에는 집집마다 직접 술을 담갔다고 해요. 이를 집에서 빚은 술, 즉 가양주 문화라고 하죠. 또한 조선은 술에 대한 세금을 따로 매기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그야말로 우리나라 술의 최고 전성기라 부를 만큼 다양한 전통주가 존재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난 증류식 소주편에서도 말씀드렸듯 세금을 걷어들이려는 일제에 의해서 우리나라만의 특색 있는 양조법들이 대부분 소실되고 말았어요. 이때 일본이 자신들의 청주를 우리나라 거랑 구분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청주를 약주라고 칭했다고 하는데요. 이 약주라는 단어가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주세법에 남아서 여러모로 혼란을 일으키고 있죠. 현재 대한민국 주세법상 쌀과 물, 일본식 누룩인 입국을 넣어서 만든 일본 방식의 청주는 청주라고 표기하고 있고요. 쌀과 물, 누룩이 들어간 우리나라 전통 방식의 청주는 약주라고 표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약재가 전혀 들어가지 않아도 약주라고 해야 한대요. 청주를 청주라고 부를 수 없다니 세상에 이런 법이 어딨나요? 일본식 청주도 쌀을 발효해서 만든 맑은 술이라는 점에서 우리나라 청주랑 비슷하긴 하지만 발효제에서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누룩은 만드는 재료나 지역, 사람에 따라서 다양한 개성을 갖습니다. 다양한 곰팡이가 배양되어서 복합적이고 풍부한 맛이 있죠. 반면 일본식 누룩인 입국은 원하는 종균을 뿌려서 배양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일정하고 균일한 품질의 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맛이 단조롭다는 단점이 있고요. 정종이라고 부르는 이렇게 생긴 술을 본 적 있으시죠? 만약에 상표에 청주라고 표기가 되어 있으면 그건 입국으로 만든 일본식 청주인 거예요. 물론 맛만 있다면 다 좋은 술이지만요. 이 둘의 차이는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술, 우리나라 전통주에 대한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시대가 변해서 예전만큼 명절을 세는 것이 그리 큰일이 아니게 된 것 같지만 그럼에도 해마다 명절이 되면 사람들은 고향으로, 가족의 곁으로, 세상을 떠난 그리운 사람을 보러 나서기 때문에 도로가 차로 꽉꽉 들어차죠. 밀리는 도로 위에 있다 보면 한숨이 나오지만 지금 이 모든 사람이 어디로 향하는지 상상해보면 조금은 말랑한 기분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술쟁이 여러분, 이번 설에도 질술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